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열 시 이십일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한국전력공사, 한국전력공사에 대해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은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이만 사천백 원입니다. 어, 한국전력공사 뭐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꾸준하게 하락하는 트렌드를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좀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 어, 사월, 유월 이때가 이제 최고 고가 시점이고, 이 이후로부터는 꾸준하게 하락하는 트렌드가 지속이 됐고요. 그리고 이때 이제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 이탈이 되게 되면서 우리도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관점을 좀 잡아보자라고 제가 이렇게, 어, 눌림목 수준에서 좀 자리를 잡았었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았었죠. 그래서 어, 일 차, 이 차 분할 매수 진행을 하고 평균 단가 이 정도 수준에 이제 맞춰주고 이만 오천 원대, 그래 가격이 좀 이제 오르고 나서, 그래 이때 안타깝게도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어, 전기세 인상이 다 안 됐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점에서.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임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다음 주에 이제 또 이제 선거가 있을 예정이고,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어찌됐든 간에 결론적으로는 이제 전기세 인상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우려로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빠지는 이제 트렌드로 진행이 됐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제 잡은 이제 삼 차 매수 레벨이, 그래서 제가 이런 이제 삼 차 매수 레벨을 현재 시점에서 잡은 게 아니라 과거 우리가 이제 트레이딩 단지 여기서 잡을 때 일 차, 이제 삼 차 이때 한꺼번에 다 잡아놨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 이제 시장이 좋지 않는다라든가, 아니면 전기세 인상이 안, 되, 안 된다라든가 그런 이제 이슈를 고려를 이제 해서 분할 매수를 이제 잡았고, 결국에는 이제 삼 차 매수 레벨까지 빠지게 됐습니다. 여기서 또 서포트를 받고 올라가다가 재차 retest를 이제 하고, 최근에 이제 최고 고점을 뚫고, 아, 최고 고점에 그 전고점이죠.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드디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도 이제 한 사 퍼센트 정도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좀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좀 이슈를 좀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이제 부분인데, 물타기도 이제 지친 개미 한국전력 어닝 어닝 쇼크에도 지쳐 매도 우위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손절을 쳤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그런 이제 수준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빠지는 이제 트렌드로 좀 진행이 됐고, 그리고 이십일 년도가 이제 지금 마무리가 된 결과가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제 영업 손실이 이제 오조 팔천육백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계속적으로, 어, 이천팔 년도 때 이제 당시 기록했던 그런 이제 역대, 어, 규모 손실 규모의 두 배 정도 수준입니다. 이제 마이너스 이조 칠천억인데 오조 정도 수준으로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뭐 나와 있는 것처럼 전기세를 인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적자가 꾸준하게 지속이 됐고, 전기를 팔면 팔수록 손해가 이어진 그런 이제 부분이고, 현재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전기세 인상이 불가피하다, 그런 이제 수준입니다. 그래서 아마 정부가 바뀌게 되면은 아마 전기세 인상은 이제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마찬가지로 동, 동일한 이제 이슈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적자가 이제 순손실이 이제 오조 이천오백억 정도 수준입니다. 굉장히 좀 어려운 수준으로 좀 진행이 됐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제 분할 매수를 이렇게 삼분할로 진행을 이제 했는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레벨 이만 천백오십 원대까지 했으면은 일 차 매수 레벨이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대, 이 차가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대, 그리고 삼 차 마지막이 이만 천백오십 원대가 평균 average price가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이 됩니다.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요 수준이 딱 되겠죠. 이게 딱 평균 단가 수준이고, 오늘에서야 이제 평균 단가 수준을 이제 돌파하는 그런 이제 그림으로 드디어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가 이제 평균 단가 수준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전략은 이렇게 이제 수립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냐면은, 우리가 분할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가격이 빠져도 대응할 수 있어야 되고 올라도 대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을 잡아야 되고, 그리고 제가 매도도 당연히 이제 분할 매도를 이제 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매수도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을 이제 하고, 매도도 분할 매도를 대응을 이제 해야지만이 또 올라도 대응할 수 있고 빠져도 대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자리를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현재 평균 단가 수준으로 지금 가격이 좀 올라왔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전기세 인상에 대한 이슈가 또 있으면은 가격이 충분히 많이 올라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제가 보는 관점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오게 되면은 매도 관점으로 분할로 일단 대응을 먼저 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평균 단가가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대로 맞춰주고요. 그리고 일 차 타겟 프라이스는 제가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대로 자리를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전량은 추세로 들고 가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과거 일 차 매수 자리가 이제는 이제 일 차 매도 자리가 되겠죠. 이렇게 이제 보시고 남은 전량을 이제 추세로 가져가고, 이렇게 이제 다시 전략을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다들 아시는 거죠. 제 채널의 모든 종목들에 대해서는 항상 분할 매수, 이제 아무리 못해도 이 차 매수 레벨까지 다 전략을 수립을 하고요. 매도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못해도 이 차 매도까지 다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전력공사 같은 경우에는 어, 워낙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제 삼 차 매수 레벨까지 본 그런 이제 종목이고, 결국에는 우리가 전략 그대로 이렇게 진행을 이제 하게 되고 리스크 관리만 했다라면은 충분히 이제 플러스를 마무리로 될 수가 있는 그런 이제 수준이겠죠. 그래서 앞으로 제가 봤을 때 한국전력공사는 이제 좋은 이슈로 아마 잘 마무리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이제 분할 매도로 대응을 이제 해서 일 차 매도 잘 마무리하시고 남은 전량을 추세로 이제 꾸준하게 어, 들고 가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제가 어, 한국전력공사 리뷰 이렇게 마무리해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또 이제 멤버십 영상도 또 이렇게 또 매일같이 꾸준하게 리뷰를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도 현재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이렇게 또 업로드를 제가 진행하고 있고요. 업로드가 마무리되면 이렇게 또 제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공개가 될 예정이고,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영상에서 총 어, 구십일곱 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매일같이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종목 수가 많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한 시간 정도로 좀 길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한국전력공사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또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